역대하 5장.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의 아들들은 한옥과 발로와 헤스론과 갈미오. 요엘의 아들은 스마요, 그의 아들은 고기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부에라이니, 그는 루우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아스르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리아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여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의 살면서 느보와 바알무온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나니, 이는 길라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우랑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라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가짜손은 루벤 사람을 마주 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네와 바산의 산사바시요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아의 손자요, 길라아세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스의 칠대손이며, 또 군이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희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랏과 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 상은 유다왕 유담때와 이스라엘왕 여로보암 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르벤 자손과 갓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만한 용사 곧능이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만 4천 7백 6 0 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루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위 2천 마리를 빼앗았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문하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해몬과 스닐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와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호다위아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스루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스루 왕 디글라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곧 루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역대상 6장. 네 위의 아들들은 게르솜과 그핫과 무라리오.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오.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오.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 말이며. 엘라살은 비네아스를 낳고 비네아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붓기를 낳고 붓기는 우씨를 낳고 우씨는 스라히야를 낳고 스라히야는 무라이옷을 낳고 무라이옷은 아마아를 낳고 아마라를 아히두브를 낳고 아히두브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스를 낳고 아히마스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난은 아사라를 낳았으니 이 아사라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라는 아, 아마아를 낳고 아마라는 아히두브를 낳고 아히두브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롬은 힐기아를 낳고 힐기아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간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니와 시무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라엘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립니요, 그의 아들은 야하시요, 그의 아들은 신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이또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들에며 그 아색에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안미나다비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오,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아들은 여로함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오, 다음은 아비야라. Uh, 무라리에게서 난자는 말리오, 그의 아들은 림니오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숲의 아들이요. 숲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하세의 아들이요. 마하슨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레의 아들이요. 아사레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하세의 아들이요. 다핫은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라엘의 아들이요 이스라엘은 그핫의 아들이요 그핫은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해만의 형제 아삽은 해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아의 아들이요 베레아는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아세아의 아들이요 바아세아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신마의 아들이요, 신마는 시무이의 아들이요, 시무이는 야하세 아들이요, 야하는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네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앞디의 아들이요, 앞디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아의 아들이요, 하사아는 마아시아의 아들이요. 마아시아는 힐기아의 아들이요. 힐기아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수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라사리요, 그의 아들은 비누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랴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하스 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 지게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그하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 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시였더라. 그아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열성읍을 주었고 게르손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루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열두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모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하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용무함과 그 초원과 베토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몽과그 초원이며 또그하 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무나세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라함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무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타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한몬과 그 초원과 기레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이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벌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르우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데못과 그 초원과 맷밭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갓지파 중에서 길라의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역대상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하와 야숲과 시으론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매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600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아요, 이스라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디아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개벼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2천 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리오에네와 오무리와 여리못과 아비아와 아나돗과 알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만 2백 명이며, 여디 아엘의 아들은 비란이요. 비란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하리니이 여디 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17,200 명이며, 일의 아들은 숯빔과 훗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무나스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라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숫빔의 누이 마아가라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무나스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부아시니 슬로부아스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라앗의 자손이라 길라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게은 이스호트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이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오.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아스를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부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이니 그가 아래 위성 베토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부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다니요 그의 아들은 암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라니요, 서쪽으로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하낙과 그 주변 마을과, 무깃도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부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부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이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무라와 베셀과 호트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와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